제가 그러니까 모르니까 막 얘기를 좀 하면은 되게 고운 노래를 하시는데 뭐 어떻게 이거를 표현할지 몰라서 그냥 하면은 이렇게 뱉어내세요.
맞아요.
중간중간에 뱉어내시는데 노래는 참 고운데 이렇게 안에 있으신 게 있는 걸 자꾸 이렇게 뱉어내시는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런 노래를 하시는구나.
음.
강주 노래가 이게 슬픈 노래가 아니고 들으면 허무한 노래지.
우리
허무한 노래.
아, 술 먹어서 안 좋은 노래라.
슬픈 게 아니고 서글프고 허무하고 그러니까
<laughs> 술 자꾸 먹어야 되네.
대박.
<laughs>
아니, 정말 술을 자꾸 그래.
술을 자꾸 막 땡기게 하잖아.
아유, 형님 멋진 자리.
그 스님 진짜 포항 잘 날아왔어요. 내가 오늘 스님을 오라 소리 안 했고 내가 아, 오늘 오면 강주 씨가 노래 좀 불러줄 것 같기도 하고 그랬더니 자꾸 이런 멘트를 가지고 한 계속 했거든.
그러게요.
안 오시다가 그래서 저녁 잘 드시고 오늘 노래
아니, 왜 제 전에 왜 세월이 가면 그 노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기억 좋은 노래요? 아, 박인환.
아니, 예.
예, 말씀하셨죠.
예, 딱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예.
네, 술 먹다 노래하다.
야, 예. 아까 스님이 그 그가의 시선하고 뭐 이런 거하고 다 우리 카페에 다 올라와 있거든요. 아, 스님의 글 읽어보면 진짜 이거는 한편의 이건 이 인문 교양 서적을 쫙 있는 것 같아요.
아,
아유, 그러지 마시고. 그러니까 저는 진짜 뭐 알고 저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쓰는 거.
아,
다행히 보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막 쓰는 걸 그냥 예술로.
재덕쌤은 그 포항에 계시, 그 여기 계시고요.
예, 예.
시대가 버린 천재다 진짜.
자꾸 버렸다고 하시면.
아, 그러니까 자꾸 아니 좀 버려져 혼자 버려진 것
아니, 저
아니 지금 또 재밌는 거 하면 되잖아.
같아. 셀프 격리.
포항에 그 내가 아는 가게 몇 군데 있는데 포항에 그 계시면 거기 뭐 지인분들하고 있으면은 그 우리 포항에 놀러 갈 겸 광주 들고 가서 작은 콘서트 이런 거 하면 좋죠.
어우, 좋죠.
그리고 지금 문 닫아놓은 가게 있거든.
아니,
예.
내보다 더 귀찮아하는 형이 코로나 때문에 가게 문을 닫아놓고 지금 서울 가 있거든.
더 귀찮아하시는 거, 왜냐면 사장님도 귀찮아 문 닫더래. 이렇게 막 손님이 마음에 안 들면 문 닫아요.
그 완전 완전 전문 음악 카페거든.
그래서
아.
그 형은 완전 재즈 쪽에 완전 내하고 같이 치는 재즈 모임에
손님이 마음에 안 들면 병을 닦게 있다 저기 병을 닦게.
예, 예.
재즈
아, 여기 성경님은 블루스 재즈에 완전, 그러니까 뭐 그냥 뭐 어디 둘째가락 하면 서러울 정도로,
방송국 DJ도 오래 했고.
전문가 아니야?
예.
그러니까 지금도 이게 이제 재즈 바잖아요, 재즈 바. 근데 이게 음악적인 식견도 좋으시고.
네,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진짜 얼마나 저는 이렇게 그런 거를 좀 즐기고 싶은데 뭘 몰라서 뭘 즐기지도 못하고 되게 답답해갖고 있어요.
가을이나 보고 코로나 좀 잠잠해지면은 광주 콘서트는 포항에서 포항 쪽으로는 잘 안 되더라고.
나발부터 합시다, 형님. 나발.
아니,
그거 형님, 그 앨범 발매 기념 그 여기서 하면 안 돼요?
그 나발에서 안 해줄라잖아.
좋지.
뭐 그거야 하면 되고
한 50명 정도.
좋다, 야.
이제 50명 돼?
언제도 아니라 들어온다. 맞죠? 그때 소복가
여기 그때 40명까지 하지 않아?
그냥 스탠드로 딱.
여기 다 다 저 안에까지 들어가고 이랬어.
스탠딩으로.
여기 바에 막 한
사자팀 할 때 60명까지
아, 여기
15명.
왔다.
바에 걸판 있어도
사자할 때.
아니
사자할 때 내가
재밌을 것 같아요.
바에만 한 15명 아니야.
왔었는데, 근데 그 분위기 좋더라, 이래 하니까.
60, 처음에 사자 할 때 60명 왔고
제가 왔을 때 몇 명 왔는데, 그때요.
그때도 한 4, 50명 왔어요.
40명, 예.
아니면 그 저 무대를 요 바 뒤로 가셔도 되잖아요.
아니, 사람들이 여기 소복하게 다 앉아, 이렇게 의자 다 들어오면.
50명 앉으려고 하면 진짜 코로나가 아예 없을 때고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 50명 정도 예약해가지고.
니 팬클럽 보면 50명까지 되겠나?
그러니까, 아니, 그게, 그런 걸 떠나서.
분할해서 해야죠. 분할해서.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부터 나발 동인회라는 걸 잊지 마시고 우리 대표님 나발 동인회부터
나말 그게 아니고 강주래.
쇼케이스.
그러니까 이제 어쨌거나 나발 동인회.
이번에 앨범 나오면 쇼케이스를, 그러니까 마스터도 와가 던져준다 하고 하니까 와가지고 뭐 하게 되면
예. 예.
마스터도 오고 뭐 좀.
아, 마스터가 온다 하면 오빠가 마음이 좀 바뀌겠다.
직업 프로듀싱 해서
혼자서는 안 해줄라잖아.
마스터가 오면 오면은 몰라지.
지금 방금 바뀌셨어. 맞다고.
그러니까 마스터가 온다니까 지금.
<laughs>
마스터가 온다 하면 뭐.
이번 앨범에 기타를 지가 다
아니 근데
아, 그 말이 아니고 마스터하고
쳐줬거든요.
아, 그 사람이 기타를 치니까.
오면은 풍성하게 오는 게 낫지. 강주 혼자 하고 2시간 후야.
그러니까 절대 못
그렇지.
2시간 아니 형님, 총 러닝 타임이 1시간 안
앉았지.
아니 밤새도록 하는 건 알거든.
돼요.
어, 어, 어.
지금 이래 있다가 술 좀 먹으면 아침까지 계속 부르거든.
아, 야, 강주.
어제 숨는 곡부터 해가 뭐 아까 숨는 곡부터 해가 뭐
아니 근데 강주가 노래 부르면 하더라고.
또 금방 쓴 것까지 <laughs> 다 안다니까.
마무리가 요건데 요게 좋아, 요게 좋아 이렇게 다
지금 갑자기 곡이 떠오르는데 하면 또 하고
어어어.
이렇게.
다 안다니까.
나하고 술 먹으면 아침이 날이 금방 밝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래 봄이나 가을에 투다리 앞에 이런 데 앉아 먹으면 막 또 기타는
어. 형 되게 부담스러워.
노래 만들면서 불러.
어디서 구해오는지 동네 기타가 다 있었고.
아니 근데 그때 내가 웃긴 게 그래. 그 전부 연주하는 사람 모였는데 마지막 코드가 이걸로 끝나는 게 좋아, 이걸로 끝나는 게 좋아 막 연주하고 하는데 그 우리 여기 TV스타 갔을 때 키보디스트 그 있잖아, 그 서진교하고 또 드럼 치는 최건호 씨하고 또 장진호 씨인가 그 사람.
아, 어.
진호는 베이스고.
베이스 진호.
그 이래 있는데 하여튼
전부 까칠한 아들인데.
내가 보기 딱 까칠하더라. 그 서진교 씨는 딱 목에 힘주고 다니고 장진호는
아, 가는 힘주는 건 아니고 지가
가는 힘주는 건 아니고.
아니요?
막내인데 살이 쪄가 이게 뭐 이게 좀 그 아가 세인가?
아 그래요? 근데 장진호 씨는 확실하게 딱 까칠한 사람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예, 좀 날리던데.
근데 서진교가 잘해요. 네, 진짜 잘해.
진호가 좀 그거 아니
어,
힘주는 스타일 아이가?
성격이 그게 아니고
예.
어, 어, 딱 보고 그때
고집이 세지. 다 고집은 엄청 세잖아. 건우도 막 막내라도 고집 세고.
어. 그래도 건우 씨는 좀 터프하지만 또 이렇게 딱 하더라. 아, 뭐 말 잘 하더라.
그러니까 다들 괜찮아요.
내가 여러 번 봤잖아 그거. 여기서 피우면 안 되나?
아, 여기 저들이
담배. 담배. 담배 태우시죠.
세라님만 괜찮으면 여기서 아, 하면 요
세라님. 아마 여기서 다 펴라 그러면. 뭐 옮길 필요가 뭐 이런 요즘 같은
그래.
야, 커밍아웃 하자.
시절에 뭐
<laughs> 이제쯤 커밍아웃 하자.
요즘 시절에 이게 술 하면서 담배를 태울 수 있는 자리가 있다는 게 좋은 거지.
커밍아웃 하자.
대표님 또 여기서 바로 태웠으면 좋겠다.
내가 아끼는 재떨이 이어줄게.
안 되는 분들이 있으면 걱정할 게 우리는 일본은 진짜 예, 그게 신기하더라.
네.
축구야 정말 그거 정력이 떨어진다 그게 잘 안 돼. 내가 이제 보면 그거 안 되면 약 먹어야 되더라고.
아이고, 약 먹어야 되네.
나무젓가락으로 찾아도 되는데.
<laughs>
약 드셔야 돼. 아, 그,
아, 나는 강조할 때 게스트 하면 그렇고 뭐 프렌드 하면 이왕이면 그거 마스터도 하고 뭐 대중이도 그렇고 뭐 술 보고 싶어 죽을라 한다 지어봐서
예, 그거 부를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저번 주도 막
그래, 그래, 불러가지고.
사장님
그래 놀러 오는 거지.
그래.
니 하는 거 구경하고 또 같이 할 수 잼하고 뭐
아,
빨리 그런 시절이 이제 딱
그거지.
근데 여기가 왜 그러냐면 술을 먹을 수 있잖아요.
왔으면 좋겠다.
봐봐.
아, 주인장이 술을 주니까네.
뭐 근데 그때
그래 쭉 하면 관계가 없어도 우리끼리 놀아도 노는 건데 그래.
그러니까. 예.
근데 가끔 뭐 사장님이 술이 돼가 뭐 돌아다니시는데 <laughs>
아 옛날에는 그거 대구 도착하면 연주자들 도착하면 낮술 계속 먹다가
음. 음.
요즘은 많이 발전해가 좀 덜 채가 있지.
딱 그거 하니까 난 나의 아저씨에 나오는 술집하고 좀 뭔가 분위기에 아
정인애.
대표님도 나의 아저씨 아십니까?
아우, 그거 저 울면서 봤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남자 정서가 아니라니까.
강주는 그게 드라마가 뭐야 할 거야는데
아니, 제가 지금 계속 보여주려고 말해요.
형 나의 아저씨 한 드라마 아세요? 모르죠?
그런데
아이유 나오는가?
예. 보셨어요?
어 질끔질끔.
이선균이랑
찔끔찔끔 우셨다는 말씀. 내가
지금 봤다가 별로 이제
우는 정도는 아니고 아 보니까 힘들더라.
너무 힘들어, 드라마가.
그죠? 맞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네.
이래 이래 중간중간 이래
나
음.
한 편 봤다가 저편 마음으로는 중간에 스토리 볼락한데 더 우울할 것 같아.
파울로 코엘료
그게 유신 3편에서 처음에 떨어져요.
아, 예. 연금술사.
처음에 너무 우울해가.
몇 달 전에 나의 아저씨 보고 글 올렸던데요.
댓글을
아, 그래요?
예, 파울로 코엘료 감독이
이렇게 이거는 그러니까 뭐라고 올렸더라? 하여간 그냥 좋은 말.
어
누가요?
그러니까 파울로 코엘료가
파울로 코엘료
코엘료? 파울로 코엘료?
몇 달 전에 그 넷플릭스에 이게 풀리면서 파울로 코엘료가 이거를 내가 다 볼 줄
예,
봤어?
몰랐는데 라고 하면서 첫글이 그렇고
어,
오.
이걸 다 보고 난 다음에 일단 배우하고 이
아, 그렇죠. 음.
연기가 너무 잘하시는구나.
뭐라 그럴까 그 후반 작업 그 다 진행했는 그러니까
그 양반 작가죠.
얘가 소설도 한
이
감독이
연출하고 뭐 그런 거 다 하잖아.
탄탄하게 이걸 이렇게 꾸려가지고 이렇게 만든 그 제작진들하고 한테
파울로 그 소설이.
어.
맞아, 맞아. 그 양반.
난 삼형제가 제일 재밌더라.
찬사, 콩그레이트 찬사를 보낸다.
어, 그래? 어,
찬사를 보낸다. 위에는 배우들 너무 잘했다고.
그게 형님, 그게 다시, 형님 다시 또 정주행하게 된 계기잖아요.
아, 그래 다시 봤지.
아, 그게.
두 번째 봤지.
음.
아니 그니까 거기서 그 암울함을 씻어주는 거 삼형제잖아요.
그 파울로 코엘료 그 양반이 그 이제 인스타죠.
인스타에
인스타에 와, 이거 thumbs up을 한 거예요.
음.
이제 그걸 보고 이제 형님, 나 이거 봤는데 다시 한번
어,
그래 보면
이 양반이 또 이제 극찬을 했으니 한번 다시 보겠다.
외국 사람들은 또 이거 한참 보겠네, 이거.
근데 파울로 코엘료가 내가 20대 때 책을 몇 권 봤는데 나중에 파울로 코엘료가 뭐 연출했다고 영화에 뜨길래 그 파울로인가 싶어 보니까 맞긴 맞아.
그렇겠죠.
20대 때요.
행동 범위가
어, 그때
안 맞겠어요.
연금술사 이런 게 20대 때?
그때 봤어요.
맞나? 어.
그래 나는 그 이름이 그러고 뭐 거의 어떤 뭐 옥타비오 박스가 하여튼 몇 개 있었거든. 뭐 에코 비슷한 그 고류에 그래가 그 기억이 난데 나는 옛날 작가라 생각하고 아, 일찍 안 죽었겠나.
예. 아,
그러니까 요즘에 영화에 자꾸 뜨길래 보이 그때 가면 젊은 작가였는데
예. 생존해 있는 사람. 그렇겠네요. 예.
난 나이 많은 작가인 줄 알았거든. 그 당시 때.
제 그거 속에 이제 그분이 이제 감독적인 감독의 어떤 그게 뉘앙스가 좀 있어서
뭐 감독도 했어?
모르겠어요.
아,
그냥 주로 작가 애가?
작가죠.
연출하고 이런 걸 했는 것 같던데요.
아, 그래요?
그 자기가 작가니까
그러니까 형님 가시는 부분이
어.
어 나는 작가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영화 쪽에 이름이 자꾸서 보니까
있는 거예요.
아,
작가인데 자기가 연출을 또 가갖고 막 하고 막
아,
뭐 했을 수도 있겠죠.
그 영화가 좀 있던데.
아, 사회성이 강한 사람이었나 보네, 생각보다.
아, 이 사람이 왜 떴냐면은 그 연금술사를 그때 빌 클린턴이 그거를 봤다 해가지고 지금 확 뜬 거예요.
예, 맞아요.
그래갖고 유명세를 탔어.
완전 글로벌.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 별로 재미없네 그냥 덮어버렸거든요. 그래서 다른 작품들은 모르겠는데
그 아주 충격적인 그인데 그 사람이. 나는 그 좀 이상한 거 많이 봤거든. 뭐 쉽게 말하면 그 소돔 고모라 이런 거 뭐 그 사드 그것도 원본 찾아보고 있겠거든요. 거기에 파울로 코엘료 그것도 있었거든. 그 하여튼 그 기억이 나고.
그거 나의 라임 오렌지 누구냐? 어, 다른 사람이지.
그건 다 사람이라 라임오렌지는 그건 그렇게
그건 다른 사람이야.
예, 그래서 그거 그 원래서 남미 쪽 그 작가들 잘 모르니까
때문에. 예,
나의 오렌지라고.
대충 훔쳐가지고
나의 라임 오렌지. 우리 고등학교 때 봤지. 주인공이 제제.
형님 저 4월 24일 날 밀양 저 위양못이라고 하십니까? 위양못.
위양모 모르는데.
아니, 그건 다른 데서 나온.
위양못. 영남루 그 근처 위양못이라고.
영남로 알지? 내가 영남루를 옛날에 많이 갔거든.
예, 또 근사한 또 우리나라에 또 절경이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거 제때리
그날 무슨 요일인데?
24일.
그 요일이 평일이가 아니면 어.
아마 일요일일 거예요. 그는 저 뮤지컬 데뷔합니다.
저 너무 다른 데 다
와, 그래?
다 핍니다.
아프리카 아시죠? 아프리카 밴드.
어, 들어봤지. 그 조진영 씨 동생 있는데.
예, 건호 팀에 노래하는 윤성이라고.
음.
윤성이하고 그날 이제 무대 섭니다.
우리 그 우리 작가님, 세라 작가님,
아, 이제 배우까지.
네.
그 그림 같은 거 이렇게 하나씩 올려줘요.
토요일.
예, 예, 예.
작가님, 재즈 좋은 거 추천 좀 부탁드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강주도 그거 할 때 재즈 되게 좋아합니다.
좋은 재즈 좀 보내주세요. 네.
광주도 거기 하는 거
음.
재즈는 너무 많아서
올려주고 이렇게 우리 나는 문화적인 감성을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것도 좋지만은
목소리 나오는 거 좋아하세요? 브라스 나오는 거 좋아하세요?
그 내용들 안 볼 때 카페에서 이렇게 글로 좀 이렇게 그렇게 올려주면은 좋을 것
그냥 뭐 별로 대중 없습니다. 잘 몰라서. 그러니까
예.
같아요.
이 저
대표님, 우리 만나서 이렇게 교류하는 것도 좋지만은 카페에서 이렇게 글을 교류하고 또 만나서 우리는 저 나발 동인회로 그냥 묶였기 때문에 잘못하면 혈서까지 써야 되니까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그러니까 묶였기 때문에 선생님 빅피처가 이제 완성됩니다.
그걸 잘 안 써.
우리 좀 이렇게 좀
아,
우리 형님 그런 거 되게 싫어하시는데.
좀 좋은 거 있으면 그 카페에 올려주셔도 되고 알려주세요.
싫어하시는 분들은 잡아야 돼요. 일단 오늘 달 이것도 대표님 아니면 안 가져가는 술이거든요. 달 이거. 그리고 집에 또 좋은 술 더 있습니다. 제가.
아,
진짜 이게 연료가 부족하면 언제든지 딱 하면 제가 바로 한 병 들고 바로 오겠습니다.
재즈는 범위가 너무 넓어갖고 뭐 전통 스윙 뭐 쭉 다
Nat King Cole.
Nat King Cole 되게 좋아하죠.
있으니까 이거는 좀 정통 재즈라고
Nat King Cole.
선생님이 Nat King Cole CD를 딱 구워다가 우리 한의원에서 비 오는
봐야지. 이거는 아트 블레이키 같은데.
Nat King Cole 아니에요?
날은 그만 예.
아닌데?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주도 재즈 좋아하고 거의 그거는
And this tune we feature our trumpeter Lee Morgan.
시커먼 아저씨도
And we sincerely hope you enjoy, ladies and gentlemen, live
드럼 거의 뭐 정설 하는 나도 저 사람
Nat King Cole은 아니네.
Lee Morgan, please.
넷킹콜은 노래 부르면서 너무 즐겨. 이거는 아트 블레이키가 이제 드럼 리더고 이거 클리포드 브라운이라고 트럼펫인데 곡 제목이 I Remember Clifford지 참.
I remember Clifford. 좋다.
이 사람의 리몰간 하는 트럼펫인데 클리포드가 죽고 지가 그 추모곡으로 지금 변혁스타고 하거든.